오늘은 이사야 육십 장 말씀, 어, 새로 회복된 예루살렘에 그 예루살렘에 성전만 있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성전을 뒷받침하는 성전 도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성전이 제대로 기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앞에서 했던 말씀들은 바로 그 성전 도시를 이룰 야곱의 자손들, 어찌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이죠. 그런 백성들이 정의와 공의와 성실로 자기 죄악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섰을 때 성전을 섬기는 성전 도시로서의 제대로 된 역할을 해줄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날로 본다면 교회가 세워졌고 교회 구성원들이 각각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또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정의롭고 공의롭고 성실하고 그런 어떤 경건한 삶을 제대로 살아줄 때 교회가 제 기능을 발휘하고 온 세상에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빛을 비출 수 있다라는 그런, 그런 교훈, 그런 교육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이 육십 장에 와서는 이제 비로소 그 기능을 발휘해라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라고 말하는 것은 바로 그 예루살렘의 성전, 그리고 예루살렘의 성전 도시 다 준비가 완벽하게 됐으니까 비로소 이제 빛을 발하기 시작해라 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게 되는 겁니다. 왜? 네 빛이 이르렀다. 그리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여 있다 라고 하면서 예루살렘 성전에 비로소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그때부터 예루살렘의 성전은 이제 온 세상의 성전 도시로서의 제 기능을 발휘하면서 온 세상에 하나님의 빛을 비추기 시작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이것은 세상이 칠흑같이 어두워질지라도 너는 빛을 비춰라 라는 그런 대비적인 강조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악하면 악할수록 어두우면 어두울수록 더 교회는 빛을 드러내야 됩니다. 더 환하게, 더 밝게 어둠을 밝히는. 그러니까 어, 이 당시에 예루살렘이 바로 제국 내 어두움을 쫙 몰아내는 그런 빛의 역할을 감당하기를 바랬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그의 몸된 교회가 세상에 빛이 돼서 말 아래 감춰두, 감춰두지 말고 등경 위에도 옷비 들려서 세상에 환하게 어두운 세상을 비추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면 그 빛을 보고, 그 빛을 보고 나라들이 또 왕들이 그 광명을 찾아서 나아오게 될 것이다. 당연히 그렇습니다. 어둠 속에서 헤매던 사람들의 속성들은 빛을 찾아서 오게 돼 있습니다. 다. 그러니까 교회가 제대로 역할을 충실히 하면 아마 세상 모든 사람들은 다 그 빛을 보고 하나님 앞에 나와 자복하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빛을 발하라는 그런 명령. 뭐 요즘으로 하자면 땅끝까지 예수님께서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파하라는 그런 지상 대명령과 같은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제대로 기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너희가 성령을, 성령의 권능이 임해야 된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해서 그 영광이 빛처럼 능력이 돼서 나타나게 될 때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해서 그들도 오순절날 성령의 권능을 받고 옛날 그 연약하고 부족했던 사람 제자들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힘있고 능력 있는 그야말로 이 빛을 발하는, 일어나서 빛을 발하는 듯한 그런 모습으로 복음을 전해, 전하는 모습들이 사도행전에 나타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고 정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큰 권능을 힘입어서 어, 일어나서 빛을 발하는 그런 교회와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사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 이야기 속에서의 핵심 말은 자, 팔 절 말씀 하반절에 보면, 팔 절을 보면 구름같이 비둘기같이 그 보금자리로 날아가는 것 같이 날아오는 자들이 누구냐라고 하면서 눈을 들어 사방을 봐라. 지금 막 날라오듯이, 응? 비둘기처럼 날라오듯이 날라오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 그만큼 날아서 온다라는 말은 아주 빠르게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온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오는 자들이 결국은 예루살렘을 향해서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 앞에 예물을 드리고 예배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날라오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이 앞으로 차지하게 될 영광, 앞으로 이런 예루살렘이 될 것이다라는 어, 비전, 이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바다의 부가 그리로 보일 것이고 이방 나라의 재물이 보일 것이요, 수많은 낙타, 스바의 금, 유향 이런 것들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오게 될 것이다. 하나님을 예배하러 모여들게 될 것이다. 그래서 성전 도시가 정말 아주 풍성해질 것이다. 사람들로 뿐만 아니라 물질적으로나 모든 면에 있어서 아주 풍부해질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자, 십 절에서 십사 절에는 어, 이에 어, 이방인들이 네 성벽을 쌓을 것이고 그들이 너를 섬길 것이다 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이전에는 내가 너, 노에서 너를 쳤지만 이제는 이방인들이 다 몰려와서 네 성벽을 쌓고 너를 섬길 것이다. 그래서 성문은 항상 열려 있을 것이고 주야로 닫히지 않게 될 것이다. 너를 섬기지 않는 이방 나라들은, 그 백성들은 파멸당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너를 영화롭게 아름답게 할 것이고 너를 일컬어서 여호와의 성읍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의 시온이라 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 도시로서의 그 권세, 그 면모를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성전 도시를 모든 이방, 열국이, 만민이 성전 도시를 다 공들여서 함께 힘을 합쳐서 세우게 될 것이고, 그 성전은 모든 열방에게 열려 있어서 모두가 다 그리로 왕래하고 그곳에서 은혜를 받고 그곳에서 공급을 받아 복을 받고 살아가게 될 것이고, 그렇지 않은 자들은 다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해서 이 성전 도시 예루살렘의 그 아름다움, 그 고귀함, 그 영화로움, 그 거룩함을 이와 같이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도 한 지역사회에 교회가 세워지는 것들을 이방인들도 반기고 믿지 않는 사람들도 반기고, 교회가 있어서 여러 가지 아름답고 존귀하고 정말 도움이 될 만한 여러 가지 선교 사역들을 함으로써 도움을 얻고, 그래서 오히려 교회 세워지는 걸 반대하는 게 아니라 교회 세워지는 걸 적극적으로 어? 협조하고 도와줘서 교회가 세워지고, 또 그 교회를 통해서 그 지역 사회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변화되어 수준이 높아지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 그런 게 바로 이 이사야서에서 보여주는 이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은 내가 버리, 네가 버림을 당하여 미움을 당했으나, 앞에서는 노에서 너를 쳤으나 라고 시작했지만 여기서는 버림당했고 미움을 당했지만 이제는 아름다움, 기쁨이 되게 하겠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이 내가 전능자요, 내 구원자요, 내 구속자인 것을 만방이 알게 하겠다라고 그렇게 선언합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에는 금은 철, 금은 철이 풍부하다라고, 금은 은을 대신하고 은은 놋을 대신하고 뭐 놋은 철을 대신하고 이렇게 하는 게 모든 면에 있어서 하나님의 부요함이 주어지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이것은 물질적인 부요함뿐만 아니라 영적인 그리고 모든 면에 있어서의 부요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는 바로 그 은혜의 부요함을 어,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은혜의 부요함을 이런 식으로 은유적으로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화평이 관원이 되고 공의가 공의, 그리고 구원이 벽이 되고 찬송이 문이 되고 공의가 감독이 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정말 예루살렘이 아주 화평화가 있고 공의가 있고 구원이 넘치고 찬송이 넘치는 그런 성전 도시가 될 것이라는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런 비전을 따라서 예수님의 몸된 교회로서의 모습을 이와 같은 이상을 실현해 나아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교회는 아름다워야 되고 거룩해야 되고 또 기쁨이 있어야 되고 그 속에 평화가 있어야 되고 공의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구원이 있어야 되고 찬송이 있어야 됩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충만해서 정말 너무나도 부요해서 그 은혜의 부요함을 모든 사람들이, 이방 사람들도 와서 받아갈 수 있는 그런 곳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자, 십구 절에서 이십 절, 여호와가 내 영원한 빛이 될 것이다. 그래서 태양도 필요 없고 달도 필요 없다. 해가 지지 않는, 해가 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 도시로서 해가 지지 않는 그런 도시가 될 것이라는 예언이죠. 이 표현은 그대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그대로 갖다 쓰고 있습니다. 요한이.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는 하늘에서부터 내려온 예루살렘, 그 예루살렘에는 성전이 없다고 그래요. 왜? 하나님과 어린 양이 성전이 되시기 때문에. 그리고 해도 필요 없고 달도 필요 없고. 왜? 하나님과 어린 양이 빛이 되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 예루살렘에 만국이 다 와서 거기 와서 은혜를 받고 또 거기서부터 흘러 넘치는 그 보좌로부터 흐르는 그 생명수 강이 다 흘러서 열국을 다 소생시키고 그 거기에서 나는 나무들은 그 잎사귀는 어, 만국을 치료하는 치료제가 되고, 이런 식의 은유적인 표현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중심을 통해서 온 세상이 하나님의 은총 속에서 치유되고 회복되고 얼마나 아름답고 거룩하고 존귀하게 변화될 것인가에 대한 이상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 그 계시록의 이상은 요한이 바로 이 이사야서를 읽고 묵상하면서 그 받은 바 은혜대로 그렇게 성령의 감동을 받아 썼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예루살렘이라는 이 성전 도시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그 권세가 넘쳐서 한 명이, 작은 자 한 명이 천 명을 감당하고 약한 자 한 명이 강국을 이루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앞으로 예루살렘을 크게 놀라웁게 사용하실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말씀의 성취는 정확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같으신 분입니다. 더 자세히 얘기한다면 사실 그 예루살렘의 성전 같으신 분이죠. 요한이 계시록에서 말한 것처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백성들이 어린 양의 신부, 요한이 봤을 때는 어린 양의 신부, 거룩한 하나님의 성, 성전 도시를 이루었던 예루살렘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성전 도시를 이루는 예루살렘은 바로 그 성전을, 성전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고 성전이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봉사하고 섬기는 거룩한 역할을 하는 그런 역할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대로 어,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 풍요로운 교회도 정말 어, 교회로서의 제 역할, 그리고 성도들이 성도들로서의 제 역할과 임무를 잘 감당해서 이 시대에 힘있고 능력 있는 그런 교회로서 하나님의 빛을 이 지역사회에서 찬란하게 비춰낼 수 있는 그런 놀라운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